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 7월 23일 일요일입니다. 이제 다음 주를 겨냥한, 그러니까 다음 주는 이제 7월 24일 내일부터 전개될 주간 시장 전망 간단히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은 우리 증시는 지난주는 혼조 국면이죠. 그러니까 거래소는 이제 주말에 하반 경직이 강렬히 전개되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지난주 전반적으로는 약간 좀 조정의 모습. 그래서 이렇게 일봉으로 보면은 거래소 시장이 한 주간 또 조정이 전개됐고요. 반면에 코스닥은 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시가총액 상위 에코프로 BM 또는 LNF, 에코프로 이런 종목군들 급등의 모습이 계속 전개되면서 코스닥은 지난 일주일간 연속된 상승의 모습을 보였어요. 그러나 아무튼 거래소가 조정을 받았다 하더라도 시장 전체적으로는 뭐 무난한 이런 흐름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주말 미증시 동향 간단히만 보고 해외 증시 동향 간단히만 봅니다. 독일의 닥스 지수 소폭 조정받았고요. 프랑스 까크 지수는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유럽 증시는 혼조 국면인데 뭐 크게 뭐 문제될 건 없이 안정된 모습. 반면에 이제 다우 지수는 강보합이에요. 플러스로 끝났지만 음봉, 그러니까 숨 고르는 모습이죠. 나스닥도 역시 조정의 이런 모습으로 일단 마무리가 됐다. 그래서 나스닥은 이제 최근에 자동차 또는 반도체 뭐 다 밀린 건 아닌데 이런 종목군들이 좀 조정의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우리 증시가 다음 주 전개될 모습은 일단 다음 주에 미국의 FOMC 금리 결정이 나죠. 7월 27일 목요일이에요. 다음 주 후반에. 근데 아무튼 요번에 금리는 만약에 올린다면 마지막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우리 증시는 거래소가 약간 소외를 받았지만 우려할 만한 이런 수준은 아니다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에게 이제 지난주에도 주간 전망에서 뭐 친환경 에너지 또는 뭐 로봇에서 챗봇 관련 이런 종목군들 말씀을 드렸는데 뭐 챗봇 관련 굉장히 세게 상승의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는 대체적으로 조정의 모습인데 그 조정 모습은 나쁘지 않아요. 자, 이제 업종 대표주 삼성전자 하이닉스부터 우리가 종목군으로 살펴보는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예, 콜킬님 들어오셨네요.
먼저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반도체 005930. 자, 미증시에서 최근에 저런 부분이죠. 이제 그 인공지능에 대한 이런 향후 성장성, 그게 이제 반도체가 굉장히 방향을 일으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삼성전자의 흐름도 상당히 좀 견조한 모습을 보이다 근래에는 이제 박스권의 모습. 그러니까 7만 원대에서 왔다리 갔다리예요. 지난주는 일주일간 계속 하락했습니다. 이러면 7만 원대 초반이죠. 삼성전자는 뭐 여유자금이 좀 많은 분들이 투자하는 종목, 또는 안정성을 추구하는 분들이 투자하는 종목. 그렇다면 지금 자리, 월요일 날 이제 미증시가 약간 루즈한 모습, 그리고 목요일 금리 인상에 대한 이런 부분들로 약간 초반에 완급 조절이 나올 소지가 있겠죠. 우리 증시가. 그러면은 지금 자리는 매수 관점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반도체 전반이 미증시도 많이 올랐다가 조정을 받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이라든지 아니면은 ASML 홀딩스 또는 엔비디아 AMD. 근데 이제 그 조정 모습 자체가 뭐 급격한 하락이 나올 만한 이런 모습은 아닙니다. 그래서 단기 낙폭 심화에 따른 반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삼성전자. 하이닉스는요, 마찬가지 개념이죠. 000660. 그래서 이 하이닉스의 주가도 충분히 이제 지난주에 약간 하락하면서 조정의 모습을 보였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무리 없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저는 이제 TV나 이런 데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성장 산업이 뭐 일주일마다 틀려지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보통 성장 산업이 이제 전개되게 되면 몇 년간 전개됩니다. 물론 이제 주식을 투자하는 건 약간 그 맥점이 좀 틀리기는 하지만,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성장 산업에서 인공지능, 이제 빅테크들이 다 뛰어들어요. 오늘도 저는 이제 요 데이터를 이렇게 지금 제가 주말에 나왔던 기사들을 지금 쭉 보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네이버가 이제 출사표, 시간표가 공개되죠. 뭐에 대한 시간표예요? 인공지능에 대한. 그러니까 인공지능에 대해서 지금 뒤늦게 최근에 이제 참전한 것이 애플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보면은요, 시총 상위 7개 기업 모두 다 AI에 뛰어듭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이제 네이버의 로드맵, 요게 이제 발표가 됩니다. 또한 세계 4대 석학 중 한 명인 앤드류 웅이라고, 이 양반도 이제 인공지능 관련한 이런 부분이죠. 그 네이버와 클라우드 임원진 만나고 뭐 이러면서 국내 기업에 대한 기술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해외에서 다 인정하는 차원이니까, 우리가 이 네이버에 대해서 또 국내 기업에 대해서 굳이 폄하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이런 기사들을 보면은 아니 빅테크 세계에서 제일 등치 큰 애들이 다 하는 그쪽 산업 종목을 투자를 안 한다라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그쪽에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이제 솔트룩스가 이제 발군의 모습을 보였어요. 솔트룩스. 많이 올랐죠. 제가 보는 관점에서 뭐 이렇게 많이 올랐으니까 쉬는데, 이게 만약 조정이 전개된다. 뭐 한 고점 대비 한 10%, 30만 원 이하다. 그런 모습이 이제 나온다라면, 충분히 공략이 가능. 이거는 이미 2만 원에서 3만 5천 원대, 2만 원에서 3만 5천 원이면 얼마예요? 15,000원 오른 거잖아요. 쉽게 말해서. 2, 7, 2, 14, 70%가 넘게 오른 겁니다. 이런 것들은 좀 부담이 되죠. 또 주말에 이제 그동안 좀 눌려 있다가 세게 올라간 게 셀바스 AI. 이런 것들도 뭐 매일 안 오르죠. 주식이라는 게. <clears throat> 좀 조정이 나올 거예요. 또는 이제 지금 다른 거에 비해서 제대로 잘 안 오르는 게 이제 코난테크 또는 마음. 자, 이런 주식들은 앞으로도 계속 관심이 필요합니다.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셀바스라든지 특히 솔트룩스라든지 급등한 종목군들은 좀 쉬어야 되겠죠. 쉬는 모습이 나올 때, 월요일부터 치고 나간다, 더 오른다. 그러면 거기서는 쫓아가는 것은 굉장히 부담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AI 관련 이쪽 기업은 계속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요게 이제 AI 관련해서 지금 최근에 의료 관련 기업들, 바이오 관련 기업들, 그러니까 그런 기업들의 주가에서 루닛, 뷰노, JLK 이런 것들이 뭐 한 8배에서 10배 올랐어요. 그리고 이제 딥노이드라는 회사는 사실 한 2배 정도 올랐습니다. 딥노이드가. 근데 이 딥노이드가 주말에 시간 외에 하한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상당히 이 딥노이드에 대해서 지금 염려할 수 있는데, 그냥 저의 시나리오 딥노이드. 왜냐하면 뭐 시간에 하한가 난 건 유상증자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회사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는데, 그러나 유상증자 한 178억인가? 한 180억 안쪽에 유상증자 얘기가 나오면서 시간외에 하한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빠지겠죠, 당연히. 상당히 좀 단기적으로 좀 어려운 모습을 보이는데, 그러면 딥노이드의 인공지능 기반 의료 플랫폼, 이 성장성은 과연 우리가 멀리해야 될 것인가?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틀림없이 이게 월요일 날, 그러니까 내일 급락이 나올 거예요. 급락이 나오면 저는 개인적으로 하한가 나오면은 대략 한 10% 하면은 15,000원 정도, 한 13,000원, 극한의 상황이면 14,000원 이하에서 한 13,000원, 요 정도 이하로도 물론 빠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증자 가격이 12,000원 정도 돼요. 11,900 얼마니까. 그래서 한 13,000원 전후에 요 정도까지 극한의 모습이 나올 수 있는데, 저는 거기서 매수의 관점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은 다음 주에 초반에 빠져요. 초반에 빠질 때 여러분들이 무조건 산다는 것보다는 저의 의견이니까 유상증자에 따른 급락이 나오는데 틀림없이 고성장할 그런 섹터이거든요. 그러니까 국책 사업까지도 이미 맡은 부분이 있고 진행되는 부분도 있고. 그러면은 얘와 비슷한 성격이 루닛이라고 있어요. 루닛. 루닛의 주가는 물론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받건데 이걸 월봉으로 보면은 18,000원, 18,900원에서 20만원, 10배 올랐습니다. 뷰노의 주가 봅니다. 이게 이제 저하고 비슷한 성격이에요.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의료 관련 기업들. 뷰노는 5,000원에서 45,000원까지 올랐어요. 594 800% 올랐죠. 또 하나 JLK의 주가는 대략 3,000원이 이제 고점, 저점대, 그러니까 35,000원. 이것도 10배가 나왔습니다. 전부 다 인공지능 기반이에요. 얘네들이 대부분 보면 한 10배 가까이 나왔는데, 아까 말한 이제 딥노이드. 이 딥노이드는 지금 주가가 최저점이 5,000원대. 물론 이거 시세를 준 게 아니에요. 39,000원에서 5,000원까지 빠졌다가 최근에 16,900원, 두 배 정도 올랐어요. 그래서 앞으로 다른 주식들은 10배 오르면서 역사의 고점을 다 돌파했는데, 얘는 상장 이후에 주가 많이 빠지고, 그리고 지금 조금 오르려다가 증자권이 나왔죠. 증자권이 나오고 시간에 하 들어갔으니까 하한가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 최후의 국면에는. 그럼 하한가 만약에 들어간다 그러면은 3,000원, 3,000원, 5,000원. 하한가 들어가면 저는 뭐 매수 관점이다. 적극적인 매수 관점이다. 자, 그리고 이건 성장성으로 상대적으로 위축됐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좀 위험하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여러분 안 하시면 되는데, 저는 긍정적으로 본다라는 말씀 드리고, 이런 거와 더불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시장에서 저런 거 있잖아요. 증자면은 뭐 증자에 뭐 여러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유상증자, 무상증자, 유상에는 주주배정, 유상증자, 삼자배정, 유상증자 뭐 이렇게 세부적으로 나누는데, 이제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일반적으로 악재로 분류를 하죠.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 근데 이런 걸 보세요. 얘가 DNT라는 디스플레이 관련 기술주예요. 증자가 나왔던 때가 요 날이에요. 그러니까 6월 21일 날 유상증자 A가 나오고 6월 22일 날 장중에 13.48%까지 빠졌습니다. 물론 그 정도 수준에서 한 일주일 정도 있었어요. 유상증자 규모는 지금 저기 막 딥노이드가 178억인가 이 정도인데 얘는 아마 700억 정도예요. 훨씬 더 많은 자금. 그게 빠지고 나서 100% 이상 올랐어요. 15,000원 정도 수준에서 지금 32,800원. 유상증자 딥노이드의 저런 모습에서 제가 가령 다른 기업들이, 물론 이건 이제 오른 기업들이죠. 빠진 기업도 있죠. 그리고 노을이라는 또 바이오 기업이 있습니다. 얘가 또 유상증자하고 주가가 하한가, 아까 그렇네요. 얘는 300억이 넘어요. 하한가 한 폭 반 정도 나오고 지금 회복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말한 딥노이드가 성장성은 틀림없는데 유상증자로 178억 유상증자로 시간에 하 들어갔으니까 다음 주 초반에 틀림없이 급락이 나오면서 힘겨울 것이다. 거기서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걸 여러분들이 판단합니다. 저는 사야 된다라는 관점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AI는 요 정도. 뭐 이거 외에는 뭐 제가 이제 로봇 관련돼서 이제 레인보우, 이 인공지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종목이고, 레인보우는 뭐예요? 인공지능이 아닌 비챗봇. 그러니까 챗봇 관련해서 솔트록스, 셀바스 AI, 마음 AI 또는 뭐 코난 테크놀로지가 있다라면 비챗봇에서는 레인보우와 티로보틱, 요 두 개만 말씀을 드립니다. 레인보우와 티로보틱. 티로보틱스는 역사적 고점 부근 위에서 놀고 있고, 레인보우는 다른 로봇과 마찬가지로 많이 빠져, 삼성이 대주주라는 회사죠. 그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그냥 하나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는다라면 2차 전지에서 양극재 기업들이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양극재가 뭐예요? 2차 전지 만들 때 소재죠. 그러면 로봇을 만들 때 챗봇이고 비챗봇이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감속기 기어, 또 하나가 뭐냐, 감속기 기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감속기가 가장 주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SPG 주가가 최근에 좀 안정을 찾는 모습인데, 이런 것들 로봇 관련주. 자, 벌써 보세요. 로봇만 얘기해도 종목이 많죠. 시장 굉장히 투자할 만한 종목이에요. 자, 이제 철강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철강은 국제사회가 어떤 사회? 결국 미국하고 중국이에요. 미국하고 중국하고 으르렁하니까 자원 국유화, 수출 통제, 뭐 이런 여러 가지로 서로, 그러니까 희귀광물 자원 국유화, 즉 뭐냐면 원자재 관련 부분들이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을 보이는데 이쪽 섹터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는 거죠. 원자재 대표는 포스코홀딩스잖아요. 포스코 이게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이게 방방 뜹니다. 여기서 들어가면 되겠어요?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원자재에서는 여러 가지 기업이 있는데 이제 포스코 스틸리온 다른 것에 비해서 좀 덜 올라갔어. 덜 올라갔고 최근에 조정을 받았어요. 전고점 살짝. 이 포스코 스틸리온. 그리고 중소형에서는 TCC 스틸이 많이 올랐는데 TCC 스틸이 많이 올랐죠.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요. 저점에서 한 3,500원에서 5,000, 6, 35,000에서 6만 원까지 올라왔어요. 거의 뭐 70%, 80% 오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는 이제 철강에서는 이렇게 많이 오른 종목을 하기는 뭐하니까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게 이제 조일 알루미늄. 일단 이제 조일 알루미늄이 주말에 이제 고개를 이제 빵 들었죠. 이제 44,000원까지. 그러니까 조일 알루미늄 그리고 아까 포스코 스틸리온. 자, 지금 이제 로봇하고 철강에 대해서 반도체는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잠깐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은 장이 어쩌고 저쩌고 막 이래도요. 좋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걸 우리가 어떻게 설정, 어떻게 공략을 할 것인가 이런 부분인데, 일단 기술주에서 제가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투자하는데 무리 없을 기업들 그런 거 뭐 무작위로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뭐 그걸 잘 정리해서 잘 적었다가 여러분 투자하는데 다음 주 참조. 왜냐하면 제가 다음 주도 매일매일 방송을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약간 길게 해더라도 종목에 대한 포괄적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일단 저기 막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일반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카카오 네이버 저는 매력적인 구간이다 말합니다. 네이버가 이제 저기 막 인공지능 본격적인 로드맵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이버의 기술력, 대한민국의 IT의 기술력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네이버나 카카오가 상당히 시장에 소외당하는데 이런 것들 갖고 있는 분들은 조정받으면 좀 사고 오르면 가만히 있고 이러면서 물량을 조정받을 때마다 더 확보해도 좋다 말씀을 드리고, 폴더블 폰에 대해서 구가단이 어쩌니 저쩌니 뭐 이렇게 일본도 그렇고 뭐 주변에서 많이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폴더블 폰이 대세죠. 그럼 폴더블 폰은 접는 거는 힌지, 우리가 소위 말해서 우리말로 경칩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게 이제 KH바텍이잖아요. 근데 KH바텍이 재미가 없어. KH바텍의 주가들이 흘러내렸어요. 이건 공략 가능합니다. 다음 주에. 저는 주로 주가가 공격적인 주식도 말씀을 드리지만 약간 보수적으로 좀 밀린 주식들을 바닥에서 사는 게 좋다라는 판단인데, KH바텍. 그리고 실적이나 이런 부분이 좋아지는데 엔터에서 디어유라고 있죠. 디어유. 디어유가 실적이나 이런 부분은 상당히 긍정적이에요, 지금. 그리고 이 디어유가 주가가 지금 바닥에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디어유의 매출액, 영업이익 좋아지고 있고요. 디어유의 지금 아티스트와 팬하고의 만남 플랫폼이잖아요. 이런 것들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지금 시장은 신고가 내는 종목이 있는 반면 이렇게 연중 최저점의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은 상당히 여러분들이 안정된, 그러니까 바쁘신 분들은 이런 바닥에 있는 걸 사야죠. 바쁘신 분들이 뭐 저 고점에 있는 거 샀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대응 못할 수 있다. 이런 주식들이 괜찮다 말씀을 드리고, 아까 이제 조일알미늄이라든지 철강의 포스코스틸리온은 약간 공격성이 들어가죠. 단기에 끝내버리는 거. 단기에 끝내는 거 2차전지에서 자비스라고 있습니다. 자비스. 자비스의 주가도 이렇게 보면은 신고가 내기 일보 직전이죠. 이게 단타예요, 이건. 월요일 날. 2차전지 관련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비스 또는 철강의 몇 종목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2차전지에서는 또 지금 우리가 뭐 에코프로 다 아는 것이고, 인팩 같은 회사, 인팩. 이게 다 공격적인 단기 투자 관점이에요. 자비스, 인팩. 반면에 바닥권에 있는 주식은 천보. 이런 거는 이제 세워라, 내워라, 야, 걱정 말고, 조정받으면 매수해서 갖고 있고, 오르면은 thank you하고 가만히 있고. 그래서 우리가 투자하는 거, 투자 우리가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선택하는, 난 좀 급하지 않고 안정된 이런 주식을 할 것이고, 좀 약간 여유 있게 볼 거냐, 아니면 나는 뭐 오늘 당장 수익을 낼 거냐. 수익을 내려면 high risk high return 공격적인 투자가 당연히 단기 투자의 종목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같은 섹터 내, 2차전지 섹터 내에서도 이렇게 바닥에 있는 주식들, 그럼 기술력이나 이런 건 다 좋아요. 전부 다. 의심할 필요 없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종목군 전반 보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업종에서는 이제 반도체 쪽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GNBS엔코, 요거는 이제 거래는 많이 안 되는데, 요 주식도 이제 기업 내용이 좋으니까 펀더멘탈이 좋으니까요. 이 회사는 이제 우리가 각종 산업 현장, 그러니까 뭐 태양광이라든지 뭐 또는 반도체라든지 또는 디스플레이, 예, 또는 뭐 발전소 뭐 이런 그 핵심 산업 현장에서 이제 뭐냐면 유해가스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산업 현장 이런데 그 저기 막 공정 과정에서 그런 분진, 유해가스라든지 먼지 같은 게 이거 소위 말해서 포괄적으로 분진 이런 것들을 처리하는 공정 장비 업체예요. 이 GMBS. 이게 굉장히 사실은 필요한 회사고 중요한 회사죠. 그러니까 적당한 펀더멘탈도 좋은 회사이고. 그래서 당연히 요즘 보면 이제 친환경 쪽 날씨에 대한 이런 부분이 계속 강조되는 부분이니까 북미 시장의 1위를 하고 있는 태양광 쪽에 한화큐셀, 한화솔루션 회사죠. 한화큐셀의 지금 최근에 그 계약권 이런 걸 하나 하면서 이제 미국 진출, 그리고 인도의 태양광 시장이 확대되면서 또 그쪽에 대한 진출, 이런 것들이 그래서 요 GMB 에스에코 이런 것들도 여유 있게 투자하신다면 좋은 시세를 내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포괄적으로 친환경 에너지, 한화솔루션이라든지 뭐 SK오션 플랜, SK오션도 최근에 보면은 좋죠. SK오션. SK오션 신고가 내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래서 시세는 많이 안 줬어요. 뭐 이렇게 위에서 있어도 박스권으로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또 한화솔루션, SK온, 그리고 주말에 많이 빠진 CS윈드, 많이 빠질 때는 항상 기회예요. 그런 걸 잘 생각하셔서 친환경 에너지도 앞으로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주 주간 시장 대응할 만한 종목, 이렇게 이제 바닥에 있는 건 약간 여유 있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공격적인 투자들 적절히 종목을 소개했으니까 잘 투자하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 정도로 마무리 짓고요. 다음 주에도 시간이 되는 한 또 함께하는 시간을 주중에 되도록이면 갖도록 하나, 그게 또 여의치 않으면 아무튼 기회 될 때마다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다. 이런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합니다.